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부호 AUBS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이념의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면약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7년 4월 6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순위초이스.
You're a falling star. You're the getaway car. You're the line in the sand when I go too far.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에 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완전히 봄이 온 것 같아요. 잘 오지 않았던 비가 요즘 자주 오니 정말 계절이 바뀐 느낌이 드네요. 지금 전국을 분홍색으로 바꿔준 벚꽃의 절정시기. 학우 여러분은 어제까지 진행됐던 벚꽃제를 재밌게 즐기셨나요? 아직 벚꽃이 안 펴 배경이 아쉬웠던 벚꽃제였죠. 다양한 행사로 바빴던 3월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의 시작을 알리는 4월이 다가왔습니다. 4월 말에 시험 기간이라 슬슬 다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요. 그래서 이번에 AUBS에서 준비한 시험 전 걱정되는 점에 순위를 매겨보았는데요. 그럼 4월 둘째 주 순위초이스 시작할게요.
You're a carousel. You're a wishing well, and you light me up when you ring my bell. You're a mystery.
난 무엇도 할 수 없어. 눈물까지 말라버렸지. 고개를 들어 먼 하늘도 바라보기가 힘이 들어.
어느새 숨이 차올라.
시험 전 걱정되는 점 4위는 총 516표 중 44표를 얻은 어려운 시험입니다. 학우 여러분은 전공 과목을 공부할 때 쉽게 쉽게 풀리던가요? 강의를 열심히 들었거나 그날 했던 강의를 복습했더라면 시험 공부를 할 때 수월하게 나아갔을 텐데요. 아무래도 그렇지 못했다면 시험이 어려울 때 난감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밀리고 밀린 과제 때문에 공부를 차마 못한 학우분들도 있을 겁니다. 학우 여러분의 여가 시간, 게임, 음주 등을 시험 뒤로 미루어두고 어려운 시험을 쉽게 느껴지도록 다 함께 시험 공부에 집중해볼까요?
Party time. 아는 사람 없네. 지루해. 앉아있기만 해. Bartender, 뭘 마셔야 해? 그래, 그걸로 줘. Cause it's red. 음악 바뀌었네. Up tempo. 그래도 난 여전해 down tempo. 아, 술은 안 마셔. 그냥 색깔이 맘에 들어. 골랐어. 그때 널 봤어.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 That's a point. 넌 저기 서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들과는 달라.
시험 전 걱정되는 점 3위는 총 516표 중 60표를 얻은 범위 없는 시험입니다. 공대생이라면 공감하기 힘든 범위 없는 시험. 범위 없다 라는 말만 들어도 무섭게 느껴지는데요. 학우 여러분은 범위 없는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나요? 보통 시험 범위는 교수님들이 다 정해주시는데 범위 없는 시험이 닥쳤을 때는 참 당황스럽습니다. 범위가 없더라도 평소에 강의를 잘 듣고 열심히 필기를 한다면 공부한 사람은 어떤 시험이 다가와도 수월하겠죠? 범위가 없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혼자가 아닌 친구들과 그룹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들을 추리해 보아요.
아득하게 멀어 보여 함께 걷던 이 길이 이제 나지막히 불러보았지. 그 이름 더 차갑게 느껴지는.
시험 전 걱정되는 점 2위는 총 516표 중 68표를 얻은 공부하는 친구입니다. 책은 펴놓고 딴짓을 하는 나에 비해 옆에서 집중하면서 공부하는 친구를 보면 자괴감이 들 때가 있는데요. 남들보다 시험을 잘 쳐서 학점을 높게 받고 싶고 자랑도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잘 되지 않죠. 남들처럼 학점 걱정을 하지만 마음 잡고 공부를 시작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공부하는 친구가 많아 내 성적이 불안하다면 그 친구들과 밥 한 끼 같이 먹으면서 시험 정보를 나누어 보는 건 어떤가요?
날 보는 밤도 너를 떠올려. 네가 모르게, yeah, 네가 모르게. 난 지금 이 순간에도 어김없이 너를 떠올려. 네가 모르게, yeah, 네가 모르게, yeah. 오늘도 조용하게 말하지. 다 할 수 있다면, 당장 그리로 달려갈 수 있다면, 어쩔 수 없다는 상황 탓을 하며 괜히 상상해보는 너와 마주치는 장면. 날 달래주는 말, 언젠가는 그래 다시 볼 수 있겠지 널 언젠가는. 매일 너의 사진들을 확인하는 나와는 다르게 애써 무관심한 척 보낸 말들. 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살고 있겠지. 노래를 듣게 돼도 그냥 지나치겠지. 용기를 내고 싶어 마셨던 술 때문에 잃었던 기억, 서로를 붙잡고 췄던 춤, 더 빠져들기 싫어서 멈췄던 대화.
시험 전 걱정되는 점 1위는 516표 중 334표를 얻은 공부하지 않는 나입니다. 표수만 보아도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했는데요. 3월 한 달간 밀린 공부양이 부담돼서 공부하기 싫을 때도 있죠. 예를 들어 시험 전날에 벼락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마음은 공부하기에 앞서지만 손은 펜이 아닌 폰을 잡고 있고 이렇게 답답한 상황을 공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 공부에 집중하도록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휴대폰을 멀리 두는 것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휴대폰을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에 집중 안 될 때의 원인이 된다고 해요. 다들 휴대폰을 전원을 끄거나 가방 속에 놓고 공부해보아요. 공부하기 싫더라도 시험을 치고 나서 후회하지 않게 마음 잡고 열심히 공부하는 게 더 좋겠죠?
좋았나 봐, 널 많이 아꼈나 봐. 다시 못 견디게 아픈 걸 보니 가슴에서 자꾸만 열이 나고 널 떠올릴 때마다 그리움이 Love.
숨겨봐도 그게 잘 안 되나 봐. You're a falling star.
두꺼운 옷과 이불로 꽁꽁 싸맸던 겨울이 지나고 날씨 하나만으로도 설렘 가득해지는 활기찬 봄이 시작됐네요. 대구에는 벚꽃이 아주 예쁘게 폈다고 하지만 아직 안동에서는 벚꽃을 늦게 반길 것 같아요. 우리 대학교도 얼른 분홍빛으로 물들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시험 기간이 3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순위에서 말했듯이 범위 없는 시험, 어려운 시험, 공부하지 않는 나, 공부하는 친구가 걱정되지 않도록 틈틈이 공부를 해보아요. 4월 둘째 주 순위 초이스. 재밌고 공감 가는 이야기가 있었나요? 저희 AUBS 순위 초이스는 매주마다 한 주제에 순위를 매깁니다. 많은 참여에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You're a carousel, you're a wishing well, and you light me up when
AUBS 아침 뉴스. 안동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실시하는 어린이의 올바른 저염 식습관 형성을 위한 사업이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 사업은 어린이 급식시설과 가정의 염도계를 대여하며 음식의 염도를 직접 측정함으로써 나트륨을 스스로 줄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2014년부터 시작된 이 사업을 통해 어린이의 식사 염도가 꾸준히 감소되고 있습니다. 또한 염도계 대여뿐만 아니라 어린이 인형극, 교육 캠페인 등 다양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미경 센터장은 앞으로 어린이에게 영양적으로 우수하고 위생적으로 안전한 급식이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물인터넷 기반 ICT 융합산업 활성화 방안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본교와 안동소프트웨어 산업협회에서 주관했으며 지역산업과 소프트웨어 산업의 융복합에 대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오전 7시부터 9시까지이며 경북문화콘텐츠진흥원 2층 PT룸에서 진행됩니다. 참여자는 협회 회원 및 대학, 지자체, 시민 등입니다. 개회식을 시작으로 주제 발표, 패널 토의를 하고 아침 식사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7년도 슬로바키아 정부 초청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선발 분야는 학부 및 석사, 박사, 대학 강사, 연구원 등입니다. 장학 혜택은 월 생활비를 지급하며 과정별 차등 지급합니다. 지원 기간은 이달 30일 오후 4시까지이며 지원 방법은 온라인으로 지원 후 원본 서류는 슬로바키아로 송부합니다. 관심 있는 학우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2017년도 경북 문화 콘텐츠 제작 지원 사업을 공고합니다. 사업 목적은 지역 문화 콘텐츠 제작 지원을 통한 제작 역량 강화와 우수 콘텐츠 발굴을 하기 위함입니다. 지원 자격은 문화산업을 영위하거나 문화상품을 생산, 제작하는 경북 도내 소재 기업입니다. 접수 기간은 이달 3일부터이며 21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접수 방법은 온라인 접수와 우편 또는 직접 제출입니다. 선정 절차는 두 단계로 나뉘며 산업계, 학계, 유관기관 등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경상북도 문화콘텐츠진흥원에 문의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도의 박은희였습니다.
이상으로 AUBS에서 보내드린 2017년 4월 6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 조승준, 기술 조승준, 진행의 박은희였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AUBS.